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거의 맞는 거 아니야?
아,
거의 다 온 거 같긴 하죠.
그냥 가볼까요?
민영 씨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
어 바로?
진짜?
아 예, 일단은 예. 아 맞을 거예요. 예.
자, 민영 씨가 어, 또 붐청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해주셨기 때문에 붐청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해주셨기 때문에
네, 저쪽 저쪽 자리로.
정답존으로.
그냥 일어서
그냥 혼자 일어나서 벌 받는 거죠.
또 붐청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해주셨기 때문에
어 착해 착해.
어, 착해.
일어나라 그래서 일어나신 거야.
안내를 해주셔야죠.
지금 첫 번째 줄 좀 맞췄다고 벌 받는 줄 알고 가만히.
아.
옆에 키한테 얘기해봐.
아니 세윤이가 내 사랑 은 아니냐고.
얘기라도 한번 해봐.
왕초, 왕초.
오빠.
내가 한 게 아니라 여기 한 거야.
원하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.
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좀 틀릴 때가 있으면 뭐가 있을까?
어, 저도
저희 둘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 사랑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.
네네. 아, 은이, 이, 이은.
근데 왜냐면은 내 사랑은 약간 예의를 차린 듯한 느낌이야.
맞아요.
어, 맞아 맞아.
내 사랑이 예의를 좀 몰라.
그게 좀 거친 느낌이긴 하지.
뭐 이게 조금 거칠어.
어.
맞아 맞아.
그거는 세윤이 생각이었고 이제 제 생각은 어? 위에가 좀이고 아래도 좀이 약간 좀 촌스러운 느낌
야.
투좀이.
혹시 없어요?
아니야 아니야. 라임이라서 그럴 수 있어요.
라임, 라임 맨 뒤에만 있던데.
아, 좀이. 공식 입장 다 말씀하셨나요?
이상입니다. 예.
예, 예. 이상합니다. 멋있어, 멋있어. 이상합니다. 자, 불러 주세요.
냄새난다 지금.
네 마음의 문에 좀 들어갈게. 내 사랑이 예의를 좀 몰라.
자, 과연 결과는
뻥튀기 조심.
강냉이 나와요. 조심해요.
아 벌리고 먹으면 돼.
결과는 좀 어. 실패. 실패. 실패입니다. 결과는 뚜둑뚝 뚜둑뚝.
백.
아, 실패가 떴습니다.
어떻게 실패가 나와?
분주하지가 않다.
자, 어, 지금 민영 씨가 누구보다 놀란 것 같은데, 예. 들어가실 때는 턴을 한번 도셔야 됩니다. 턴을 도시고, 예, 어, 예. 어, 턴을 도시고, 예, 어, 예.
다 하시네, 다 해주셔.
오.